자, 최근 이 코오롱 주가가 너무나도 기분 좋은 이 상승 흐름을 만들다가 오늘 마이너스 6%라는 급락이 좀 발생이 됐습니다. 오늘 이 급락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분들 불안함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을 실현하고 계시지만 오늘 이렇게 조정으로 인해서 야, 이거 단기 고점이 이제 포착이 됐구나. 이제 나 매도해야겠다라는 생각들 많이 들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 이 구간 매도 진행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왜냐? 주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 주포 세력들 아직 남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 단기적인 고점, 이 세력들이 exit에 포착이 될 경우 우리 같이 도망쳐야죠. 매도 진행하셔야 됩니다. 우리 그때 매도해야 돼요. 그때. 그렇다면 그때가 언제 나올 것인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 우리 코오롱 주주분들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좋은 정보와 좋은 판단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최근 이 코오롱의 주가가 언제부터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죠? 네, 맞습니다. 5월 달부터 강한 상승 흐름이 발생이 됐어요. 5월 말부터 이렇게 엄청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는데 어떠한 이유로 올라간지 아시는 분들 혹시 계시나요? 뭐 여러 가지 있긴 해요. 뭐 AI 관련해 가지고 뭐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뭐 AI 뭐 6G 고성능 무슨 뭘 신설하겠다. 이러한 기대감 하나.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또 코오롱 인더가 2분기 기점으로 해서 실적이 좋아졌다. 개선 모멘텀이 회복이 되고 있다. 그러한 또 기대감. 그리고 또 뭐 있죠? 뭐 코오롱 티슈젠 뭐 임상 기대도 있긴 합니다. 예, 지주사랑 연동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때문에 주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좀 발생이 됐어요. 근데 정말 그러한 이유로 주가가 이 정도로 올라갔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말 안 돼요. 네, 결국엔 이 주포 세력들이 이 코오롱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린 거예요. 강하게. 예, 강하게 불과 얼마예요? 이거 지금 2만 중반대부터 2만 초반대부터 6만 원까지 올렸으니 거의 한 300%죠. 네, 이 300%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 과연 주포 세력들이 왜 이탈을 안 했느냐? 왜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밖에 없느냐? 자, 우리 차트를 한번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3월 21일 날, 24년 3월 21일 날 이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를 엄청 끌어올렸어요. 네. 근데 하지만 주가 어떻게 됐죠? 주가 패턴이 윗꼬리를 강하게 달았습니다. 네. 윗꼬리를 강하게 달고 또 계속 이렇게 횡보를 이어나가다가 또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7월 달에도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강하게 또 윗꼬리를 다는 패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4년 12월 달. 예. 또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지만 결국 뭐예요? 윗꼬리를 달았다. 네. 이거는 그냥 이 개미들 털기입니다. 개미 털기. 예. 무슨 뭐가 이슈가 없었지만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다? 더군다나 오랜 기간 몇 년 동안 조정을 받고 있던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던 이 주식에 별다른 이유 없이 강한 상승, 거의 상한가를 찍는 듯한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야, 이제 매도 진행하자. 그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쓸어 담은 거예요. 예. 현혹돼 가지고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이 세력들이 언제부터 담았어요? 언제부터? 24년도부터 담았습니다. 24년도부터. 24년도부터 몇 년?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얘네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진행을 했고 지금 뭐예요? 지금 뭐 별 말 같지도 않은 걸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린 거라고요. 엄청난 이 거래량을 터트려 가면서 개인들을 꼬시면서 마치 대박이라도 터진 것처럼 주가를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런 만큼 이 코오롱은 우리가 실시간으로 항시 이러한 수급이나 매매 동향, 차트 분석 무조건 해야 되는 너무나도 위험한 종목입니다. 위험한 종목. 마치 상지건설과도 같아요. 자, 우리 상지건설 다들 잘 아시잖아요. 이것 또한 작전주로 굉장히 유명하고 이재명 테마주로 유명했지만 보세요. 자, 몇 연상을 갔나요? 상지건설? 3,000원이던 주식이 56,000원까지 올라갔어요. 56,000원까지 무려 10연상을 했습니다. 10연상. 예, 이게 그냥 일반적인 건설회사인데 이재명이랑 관련이 있다고 해서 10연상? 말이나 됩니까? 매출이 나오는 기업이에요, 상지건설이? 매출 안 나오는 기업이에요. 지금 이러한 흐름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코오롱 또한. 그런 만큼 항상 우리 주의하면서, 예? 어떠한 이 세력들이 움직임을 취할지 대응 준비하면서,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할 수 있도록 준비하면서 우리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준비하실 수 있어요? 전략적으로 우리 대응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 힘드시죠? 예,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저는 이미 우리 코오롱 주주분들과 함께 소통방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소통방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정보, 그리고 우리가 이 코오롱을 어떻게 어떠한 스탠스를 가지고 끌고 가야 하는지 이 방향성 제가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포인트, 키포인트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분들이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시고 궁금해 하시는 부분, 이 매매 타점이잖아요. 타점. 네, 제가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토대로 우리 코오롱 손절가, 손절 어느 구간에 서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그런 만큼 저 믿고 저와 함께 이 코오롱 전략적인 움직임 취해서 우리 극대화된 수익 실현하면서 나가자고요. 예? 손실이 뭐예요? 수익 실현해서 나가자고요. 제가 소통방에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 제 소통방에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주주분들 무조건 무조건 소통방 입장하셔야 돼요. 아, 제 연락처 모르실 겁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위에다가 연락처 띄워드렸어요. 010-5904-8931 번호로 코오롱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께는 선물도 드릴 겁니다. 이 선물 안 받아가시면 무조건 손해예요. 무조건. 우리 주주분들 손해 보시면 안 되잖아요. 수익 실현하기도 바쁜데 돈 벌기도 바쁜데 우리 수익 실현하셔야죠. 그런 만큼 이 선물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이란 섹터가 다시 한번 핵심 성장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4배 확대하겠다. 원자력은 필수 기술이다. 그 한마디에 지금 글로벌 자금이 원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이미 주식시장에서도 빠르게 반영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불과 두 달 만에 240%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좋은 종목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끈 주도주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많은 고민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나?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막 시작하는 원전 후속주, 그 중에서도 우라늄이라는 테마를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라늄인가? 첫 번째, 원전이 커질수록 우라늄 수요는 반드시 늘어납니다. 원전 없이는 전기 못 만들고 우라늄 없이는 원전이 돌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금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제재로 우라늄을 자체 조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예 수입 다변화 정책을 공식화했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보호받는 장기 흐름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수출이 다시 본격화되면서 당연히 그에 따라 핵연료 확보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 우라늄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그 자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라늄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우라늄 테마가 엮였다 수준이 아니에요. 국내 우라늄 점유율 1위, 시가총액은 약 8천억 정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잘 오를 수 있는 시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유통 비율은 40%밖에 채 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다? 품절주다. 누가 조금만 매수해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주가는 튀어오르기 딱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근거가 없으면 이런 말 못하겠죠. 차트를 함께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완벽한 추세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이 흐름을 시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다 올라간 종목 쫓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올라가려 하는 종목에 올라타야 수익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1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240% 올랐을 때도 대부분은 이미 오른 다음에 반응했습니다. 그럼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우라늄 종목 기회가 될 수 있는 지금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